오늘은 브릿지실로 사과 파우치를 뜰 건데요. 바닥 6단 그리고 옆면 11단은 짧은뜨기로 하고 마지막 요 끈이 들어가는 요 18단은 긴뜨기로 떠주고 마무리를 할 거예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매직링으로 짧은뜨기 6코를 만들어 주세요. 손바닥에 실을 놓고 꼬리줄은 이렇게 길지 않아도 돼요. 바늘을 넣고 걸어서 빼주세요. 그리고 사슬 하나, 이건 기둥이에요. 그러면 이 안에다가 짧은뜨기 6개를 만들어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면 꼬리줄을 잡아당겨서 가운데를 모아주세요. 여기 첫 번째 코에 제가 단수링을 안 꽂았는데 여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여기 시작할 때 첫 번째 코에다가 단수링을 꽂고 시작을 해주세요. 그러면 6코를 만들었으면 여기 첫 번째 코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줄게요. 연결을 하고 이 꼬리줄은 왼쪽으로 놓고 이렇게 잡아서 숨기면서 뜰게요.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단 각 코마다 두 코씩 해서 전체 12코를 만들어 주세요. 첫 번째 빼뜨기하고 기둥코 했던 그 자리에 두 개. 여기 첫 번째는 빼뜨기를 이미 했기 때문에 여기가 머리가 다른 애들보다 좀 작아요. 그래도 그거 빠뜨리고 뜨면 한 코가 줄어드니까 잘 찾아서 첫 번째를 떠주세요. 지금 처음에 두 코 만들었죠? 그러면 여기 첫 번째 코에 단수링을 꽂고 시작을 할게요. 이 단수링 꽂는 거는 익숙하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되는데 아직 첫 코가 잘 눈에 보이지 않는 초보자분들은 요걸 반드시 꽂아 놓고 시작을 하세요. 두 번째 코에도 두 개.
세 번째도 두 개, 네 번째도 다섯 번째, 마지막 여섯 번째 코. 이렇게 해서 12코가 됐어요. 여기 마지막 여기 보면 코가 이렇게 하나 보이죠? 요거는 코가 아니에요. 요거는 아까 처음에 빼뜨기 했던 자리예요. 요거 빼뜨기 코예요. 그래서 혹시 요거 코로 착각하셔서 요거 헷갈리시는 분들은 여기서부터 한번 코를 세보세요. 그래서 12코가 되면 딱 맞는 거예요. 여기다가 뜨면 14코가 돼요. 여기서 두 코를 뜨면 코가 늘어나니까 안 되고 여기까지만. 그러면 두 번째 단 끝났고요. 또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고 이제 세 번째 단 시작할게요. 기둥코 하나 하고 그 자리에 하나, 이제 두 번째에는 코를 늘려줄 거예요. 두 코. <clears throat> 하나, 같은 자리에 하나 더. 여기 또 단수링 꽂아 놓을게요. 첫 번째 코에 여기 지금 한 코, 두 코 해서 한 세트가 끝났어요. 그러면 또 두 번째 세트 하나, 두 번 옆에 코에 코늘림 이제 두 세트 끝났고 또 한 코, 두 코, 한 코, 두 코 이렇게 해서 나머지 네 세트를 더 뜨고 올게요. 이제 18코가 됐어요. 그러면 3단 첫 번째 코에 빼뜨기로 연결을 하고 이제 또 4단을 시작해요. 4단은 한 코, 한 코, 두 코, 한 코, 한 코, 두 코 이래서 두 코 건너 코를 늘려줄 거예요. 빼뜨기 했고 기둥코 했고 그러면 그 자리에 첫 코 하나, 여기 이제 필요하신 분들 또 단수링 여기다가 첫 번째 코에 꽂아주세요. 저는 이제 안 하고 그냥 갈게요. 한 코 했죠? 그러면 두 코, 이제 세 번째에서 또 코를 늘려주면 돼요. 하나 더, 또 하나, 하나, 둘, 이렇게 해서 한 코, 한 코, 두 코, 한 코, 한 코, 두 코 전체 4세트 더해서 6세트를 만들어 주세요. 그러면 끝까지 뜨고 올게요. 또 첫 번째 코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세요. 여기서 알려드릴 거는 여기 빼뜨기 할 때 여기를 길게 잡지 마시고요. 마지막 코에서는 여기를 최대한 이렇게 짧게 잡으세요. 가로로 이렇게 짧은 줄이 있는 게 여기 빼뜨기거든요. 이거 마지막 코를 길게 잡으면 이 빼뜨기가 길게 나와서 완성했을 때 모양이 안 예뻐요. 그래서 마지막은 최대한 짧게 잡아서 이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5단 시작할게요. 5단 기둥사슬 하나 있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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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은뜨기를 3개를 해준 다음에 네 번째에서 코를 늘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기둥코 하나 했으니까 그 자리에 하나, 옆에 둘, 그 옆에 셋. 그러면 이제 네 번째 코에서 코를 늘려줄게요. 하나, 같은 자리 하나 더, 또 짧은뜨기 하나, 옆에 하나, 그 옆에 또 하나, 이제 그 옆에 두 개, 하나, 같은 자리에 하나 더. 이렇게 해서 또 나머지 4세트 더 하고 올게요. 5단 끝까지 떴고요. 이제 코수는 30코가 됐어요. 5, 6, 30. 이제 마지막 바닥 6단을 뜰게요. 첫 번째 코에 빼뜨기하고 기둥사슬 하나, 그리고 이제 6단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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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은뜨기를 4개를 뜬 다음에 다섯 번째에서 코를 늘려주면 돼요. 근데 여기서 보면 지금 우리가 계속 일정하게 늘리는 코 그 자리에서만 코를 늘렸기 때문에 얘가 지금 육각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 육각을 6단에서는 그냥 둥근 모양이 되게 코 늘리는 위치를 바꾸어 볼게요. 그냥 떠도 되는데 이렇게 코 위치를 바꿔서 이 육각을 원형으로 만드는 코를 바꿔줄게요. 지금 첫 번째 코에 빼뜨기해서 기둥코 하나 했죠? 그러면 그 자리에 하나, 둘, 이제 원래대로라면 하나, 둘 더 한 다음에 여기서 코를 늘려야 되는데 우리는 지금 그 각이 지는 걸 지금 없애주기 위해서 이제 여기 세 번째에서 코를 늘려줄게요. 하나, 둘 했죠? 그러면 세 번째에서 코를 늘려줄게요. 하나, 같은 자리에 둘. 그리고 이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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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 가서 다섯 번째에서 또 코를 늘려줄게요. 하나, 둘, 셋, 넷, 이제 다섯 번째에서 두 코를 해줄게요. 다섯, 같은 자리에 여섯. 이렇게 하면 이제 각이 없어지고 이렇게 둥근 모양이 됐어요. 한 번 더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그러면 여기 다섯 번째에서 또 두 코를 해주세요. 다섯, 여섯. 이렇게 해서 끝까지 뜨고, 끝까지 뜨면 여기 처음에 시작을 여기 두 코를 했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네 코가 여기서 두 코, 여기서 두 코. 요 자리에서 요 끝에서 보면 남은 뒤쪽에서 보면 하나, 둘, 세 번째 여기서 코를 늘려주면 돼요. 그래서 코를 늘리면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중간에 여기 짧은뜨기가 여기 네 코가 되는 거예요. 이쪽에 두 개, 이쪽에 두 개. 하나, 둘, 셋, 넷, 코늘림 다섯, 같은 자리에 여섯. 하나, 둘, 셋, 넷. 이제 코늘림 다섯, 같은 자리에 여섯. 하나, 둘, 셋, 넷. 이제 코늘림 다섯, 여섯. 그러면 이제 하나, 둘, 아까 시작할 때 한 코, 한 코 두 번 했죠? 그러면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에서 또 이제 네 코가 돼요. 하나, 둘. 그러면 또 첫 번째 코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줄게요. 이렇게 바닥 6단이 끝났고요. 아까 이렇게 육각이 졌던 게 그 늘림 위치를 바꿔줬더니 이렇게 원형으로 변한 게 보이시죠? 이제 옆면 들어갈게요. 옆면은 전체 12단을 뜰 거예요. 11단은 짧은뜨기. 그러면 이제 옆면은 코늘림 없이 한 코에 하나씩 평단으로 쭉 떠주시면 돼요. 한 코에 하나씩 끝까지 여기까지 뜨고 올게요. 네, 여기 7단 끝까지 떴고요. 마지막 빼뜨기 할 차례죠. 그러면 빼뜨기 할 때는 여기를 최대한 짧게 잡으라고 했어요. 이렇게 짧게 잡아당겨서 첫 번째 코에 빼뜨기로 연결을 하고 기둥사슬 하나. 그리고 이제 계속 반복하시면 돼요. 평단으로 이렇게 짧은뜨기로 한 17단까지 뜨고 올게요.
옆면까지 17단은 다 떴고요. 마지막 18단은 이제 <clears throat> 긴뜨기로 이렇게 끈이 들어가는 부분을 떠줄게요. 마지막 코 짧게 잡고 첫 번째 코에 빼뜨기, 그리고 똑같이 사슬을 하나 해주세요. 기둥사슬 하나 한 다음에 그 자리에 긴뜨기를 해주실 거예요. 여기 하나만 했어요. 기둥은 하나만 했고, 그리고 그 자리에 긴뜨기 하나, 긴뜨기는 이렇게 세 개를 한 번에 빼주는 게 긴뜨기예요. 그리고 중간에 사슬 하나, 위에 사슬 하나 했으니까 아래 한 코도 건너뛰어야 되겠죠? 한 코 건너뛰고 두 번째 코에 긴뜨기. 긴뜨기는 세 개를 다 빼주세요. 다시 사슬 하나, 또 한 코 건너뛰고 긴뜨기, 또 사슬 하나, 한 코 건너뛰고 두 번째 긴뜨기. 이렇게 끝까지 뜨고 올게요. 한 코 건너고 마지막까지 왔고요. 여기 이제 사슬 하나 있고 여기 아래 하나 남았죠? 그럼 딱 맞았어요, 코가. 그러면 여기 첫 번째 코에 빼뜨기로 연결을 하고 이제 실을 잘라 줄게요. 실은 길게 자르지 않아도 돼요. 한 10cm 정도, 10cm 정도 남겨놓고 잘라주세요. 바늘을 그대로 빼주세요. 그리고 돗바늘에 끼워서 이제 정리를 해줄게요. 여기 앞에 머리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이제 안쪽에서 감춰주시면 돼요. 이제 여기 이파리하고 이 끈을 일체형으로 뜰 거거든요. 요거 뜨는 방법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 여기 뒤에 꼬리줄은 길게 빼지 않아도 돼요. 그냥 적당히 빼놓고 여기서 고리를 하나 만들고 사슬. 사슬은 요 손잡이가 들어가는 손잡이 부분이라서 요거는 그냥 길이는 본인이 원하시는 만큼만 떠주시면 돼요. 저는 이제 이렇게 27개를 떴거든요. 한 30코만 뜰게요.
30코 떴으면 이 중간쯤부터 요 이파리 두 개를 떠줄 거예요. 여기 첫 번째 코 다음에 요 두 번째 사슬로는 두 번째가 되겠죠. 두 번째 코에다가 짧은뜨기를 우선 하나 해주세요. 그 아래 코에는 긴뜨기, 또 그 아래에도 긴뜨기, 그 다음에는 한길 긴뜨기, 한길 긴뜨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두 길 긴뜨기, 그 다음 이제 역순으로 갈 거예요. 한길 긴뜨기, 그 다음에 이제 긴뜨기 두 개, 하나, 그 아래 코에 긴뜨기 또 하나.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빼뜨기, 빼뜨기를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이게 맞은편에 또 이 이파리를 하나를 더 만들어 줄게요. 그러면 사슬을 이번에는 9개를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면 사슬 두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나, 그 아래 코에 긴뜨기 하나, 그 또 아래 코에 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 두 길 긴뜨기 하나. 이제 또 역방향으로 한길 긴뜨기 하나, 긴뜨기 두 개, 하나, 긴뜨기 또 하나. 그러면 여기 아까 반대쪽에 이파리에서 빼뜨기 했던 부분이 있거든요. 그럼 그 자리에 다시 여기다가 빼뜨기를 한 번 더 해주세요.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이 또 요 사슬을 또 이 반대쪽에 또 하나 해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이렇게 해서 30코를 해줬어요. 근데 처음에 시작할 때 여기 30코를 하고서 여기 이파리까지 그 코에 다 포함을 시켰잖아요. 그랬더니 코가 이 끈이 좀 짧아졌어요. 처음에 시작할 때 코를 한 40코를 해주시는 게 적당할 것 같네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완성을 했고요. 여기 마지막 이제 이렇게 했던 요거를 쏙 빼주세요. 그리고 돗바늘에 이제 끼워서 여기 파우치에다가 끼워줄 거예요.
떠놓은 pouch를 반을 접어주세요. 여기를 여기 빼뜨기 한 부분 있죠? 여기 이렇게 약간 사선으로 이렇게 비스듬하게 빼뜨기 자리가 있죠? 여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반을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 빼뜨기 부분 말고 그 반대쪽에다가 시작을 할 거예요. 여기서 아무데나 대략 이렇게 해서 넣어주세요. 그래서 왔다 갔다 앞뒤로 이렇게 끼워주세요. 끈을 이제 여기 빼뜨기까지 왔어요. 그러면 이제 반대쪽에 끈도 또 같은 방법으로 두 번을 안 끼우고 그냥 할게요. 그래서 여기 지금 들어간 부분 말고 그 옆에부터 이렇게 하나씩 앞으로 뒤로 이렇게 빼주세요. 제가 설명을 처음에 시작할 때 설명할 때 사과라고 했는데 빨간색을 뜨면 이 코가 잘 안 보여서 제가 이렇게 노란색으로 했어요. 그러면 이거는 뭐 황금배라고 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잡아당겨 주면 이렇게 귀엽고 작은 이렇게 황금배 파우치를 완성을 했습니다. 얘는 이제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묶어주시고 요 끝에 꼬리는 잘라줄게요. 요 끈 길이는 원하시는 대로 뭐 더 키워서 길게 해도 되고요. 네, 이렇게 해서 완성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